안녕하세요. 예누의 아트와 정원입니다. 이제 여름에 이제 끝자락에 와 있는데요. 많은 과일들이 많아서 야채들도 많고 어떻게 저장해서 먹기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은 나박김치, 여름에만 먹을 수 있는 생과일과 야채를 넣어서 나박김치를 담으려고 해요. 나박김치를 담으려고 오늘은 지금 밭에 나왔는데요. 너무 더워가지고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나박김치는 너무 우리가 금방 만들어서 시원하게 냉면도 넣어서 먹고 아침에 피로회복으로 많은 영양가가 있는 것을 같이 흡수해서 비타민이 풍부한 그런 음식이죠. 새콤달콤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냉면을 말아서 먹었는데요. 정말 맛있었어요. 이제 재료를 소개하고 나박김치를 어떻게 담는지 이렇게 같이 보기로 해요.